네, 올해 인천의 출생아 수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천시는 1억 플러스 아이드림 정책 등 인천형 저출생 대책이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신종한 기자입니다.
할 뿐이지 이런 전망을 정확하게
지난해 12월 인천시가 저출생 문제 해결을 위해 내놓은 인천형 출산정책인 1억 플러스 아이드림 사업.
이해한다면 체감지수
보육료와 급식비 등 기존 정부 지원금 7,200만 원에 인천시가 2,800만 원을 추가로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거두지 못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 점포라는 내 위기의 수단으로 8세부터 18세
인천에서 태어나는 아이들에게 만 18세가 될 때까지 총 1억 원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지원금을 늘리는 차원을 넘어 국가정책의 사각지대를 보완하고 꼭 필요한 곳에 지원을 확대해서 출생정책의 체감지수를 확실하게 높이는 정책.
인천시는 현재 시행 중인 1억 플러스 아이드림 사업이 효과를 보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9월까지 태어난 전국 출생아 수는 17만 8천여 명으로 지난해 동월 대비 0.7% 상승했습니다. 이 가운데 인천 출생아 수가 11,322명으로 지난해 동월 대비 8.3% 증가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출생률을 기록했습니다. 뒤이어 서울과 대구가 각각 3.5%, 3.2%의 출생 증가율을 보였고 충남과 전남, 세종이 1, 2%대 증가에 그쳤습니다.
통계청에서 발표한 거에 의하면 혼인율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전입 인구도 많이 늘고 있기 때문에 인천시에서는 내년도 출생률이 증가할 것으로
대통령실 산하 저출생 대책을 총괄할 타스팅을 통해서 통합출생지원금 정책과 관련한
인천시는 내년부터 아이 플러스 집드림 정책과 차비드림 정책 등 다른 저출생 정책도 본격 시행할 방침입니다.
8세가 되는 해부터 월
OBS 뉴스 신종환입니다.